우리나라에 한 차례 비를 뿌렸던 비구름이 동쪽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저기압이 우리나라 한가운데를 통과하면서 천둥번개가 번쩍이고 비와 함께 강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이 비는 짧지만 강렬하게 내리며 일시적으로 기온을 약간 낮추었지만 여전히 고온 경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비가 그친 뒤에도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봄철 특유의 변덕스러운 기상 패턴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4월 19일 토요일, 이날의 일 최고 기온을 살펴보겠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높은 기온을 기록한 곳은 경북 울진평야로 기온이 29.9도에 달했습니다. 이는 30도에 불과 0.1도 모자란 기록으로 4월 중순치고는 이례적으로 높은 기온이었습니다. 비가 한 차례 내리긴 했지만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고 따뜻한 상태를 유지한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이날 동해안 지역의 도시들은 대체로 높은 기온을 기록했는데 이는 펜현상, 페인 이펙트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서풍이 불 때 동해안 지역에서는 펜현상이 자주 나타나며 이는 기온 상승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펜현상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펜현상은 산을 넘어온 공기가 반대편 지역에서 고온 건조한 바람으로 변하는 기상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지상에서 20도의 공기가 산을 넘는다고 가정해봅시다. 공기가 산을 오르면서 고도가 높아질수록 기온은 100m당 약 1도씩 낮아집니다. 따라서 고도 2000m에 도달하면 기온은 0도가 됩니다. 이때 구름이 형성되기 시작하면 이후로는 100m당 0.65도씩 기온이 낮아지게 됩니다. 이를 계산해보면 3000m 높이의 산 정상에서는 기온이 약 마이너스 6.5도가 됩니다. 이후 비가 내려 공기 중 습기를 잃은 건조한 공기는 산의 반대편 사면을 내려오면서 100m당 1도씩 기온이 상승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6.5도에서 3000m를 내려오면 30도가 상승해 지상에서는 23.5도가 됩니다. 즉, 처음 20도였던 공기가 산을 넘은 뒤에는 23.5도로 약 3.5도 더 따뜻해지는 셈입니다. 이것이 바로 펜현상의 원리입니다. 이 현상은 알프스 산맥을 넘어오는 고온 건조한 바람에서 이름이 유래되었으며 우리나라의 태백산맥이나 소백산맥에서도 동일한 원리로 적용됩니다. 특히 동해안 지역에서는 서풍이 태백산맥을 넘으면서 펜현상이 자주 발생해 기온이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기상청의 특보 발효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4월 20일 일요일 오전 6시 기준으로 현재 발효 중인 기상특보는 없습니다. 전날인 4월 19일에는 강원 북부 동해안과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지역에 강풍주의보가 발령되었고 동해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으나 현재는 모두 해제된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전국적으로 비교적 평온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람도 잦아들고 비구름도 대부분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맑고 안정적인 날씨가 자리 잡았습니다. 4월 20일 일요일 정오 기준 우리나라에 비를 뿌렸던 저기압은 동쪽으로 완전히 이동해 사라졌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상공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고기압 중심이 두 개로 나뉘어 있어 마치 선글라스를 쓴 듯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남부지방에는 아직 일부 피구름이 남아있고 전선의 잔여 구름도 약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중국 내륙에는 새로운 저기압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 저기압은 다음 주 화요일경 우리나라로 이동해 또 한 차례 비를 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850헥토파스칼, 약 1500m 고도, 상공의 기온을 살펴보면 일본 홋카이도 부근의 저기압의 소용돌이가 관측됩니다. 이는 우리나라에 비를 뿌렸던 저기압의 잔재입니다. 일반적으로 저기압이 통과한 뒤에는 북쪽의 찬 공기가 남쪽으로 깊이 내려오곤 하지만 이번에는 그 정도가 약한 편입니다. 이는 남쪽에서 올라오는 따뜻한 난기의 세력이 강해졌음을 보여줍니다. 현재 우리나라 한가운데에는 11도 선이 걸려 있으며 이 기온에 약 15도를 더하면 그날의 지상 최고 기온을 대략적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최고 기온은 약 26도 내외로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우리나라는 비구름이 빠져나가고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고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 내륙의 저기압이 다가오면서 다음 주 초반에는 다시 비 소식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팬현상과 같은 지역적 기상현상도 동해안 지역의 기온 상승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러한 현상은 앞으로도 봄철 날씨 패턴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지상 기온은 약 26도 정도로 예보되고 있습니다. 특히 내륙 분지 지역이나 팬현상, 팬 이펙트과 같은 지역적 변수가 작용할 경우 기온이 2, 3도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따뜻한 공기가 산맥을 넘어오면서 건조하고 따뜻해지는 현상으로 특히 산간 지역에서 흔히 관측됩니다. 현재는 4월 21일 월요일입니다. 고기압 중심이 동해로 이동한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나라는 맑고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으며 고기압 주변을 따라 부는 따뜻한 남풍의 영향으로 기온이 대폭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남풍은 비교적 따뜻한 해양 공기를 육지로 가져오며 이로 인해 일시적으로 온화한 날씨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중국 내륙에서 형성된 저기압이 비구름을 동반하며 우리나라로 점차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은 습기를 머금은 공기를 동반하고 있어 날씨 변화의 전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4월 20일 화요일로 넘어가겠습니다. 중국 내륙에서 시작된 저기압이 우리나라로 이동해왔습니다. 이 저기압의 중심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모여들고 있으며 서로 다른 방향의 바람이 충돌하면서 강한 비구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특히 저기압의 이동 경로와 강도에 따라 강수량이 지역별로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번 비의 양과 분포를 예측하기 위해 미국의 GFS, Global Forecast System 모델과 독일의 아이콘 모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날짜가 이틀 앞으로 다가온 만큼 두 모델의 저기압 통과 시각 예측은 약간의 차이를 보이지만 대체로 유사해졌습니다. 아이콘 모델은 GFS보다 저기압의 통과 시각이 약간 늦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두 모델 모두 남북으로 길게 형성된 비구름대를 예측하며 전국적으로 비가 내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남부 지역과 중부 지역에서 강한 비가 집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비가 그친 이후의 날씨는 어떻게 될까요? 이를 알아보기 위해 기상청의 중기예보를 참고하겠습니다. 중기예보는 서울, 인천, 경기, 강원, 충청 지역을 포함한 중부 지역과 호남, 영남, 제주 지역을 대상으로 4월 24일부터 4월 29일까지의 강수 확률을 제공합니다. 이 기간 동안 서울, 인천, 경기, 강원, 충청 지역의 예보를 보면 강수 확률을 나타내는 우산 마크가 전혀 없습니다. 단, 4월 27일 일요일에 강수 확률이 30%로 약간 높게 나타나지만 그 외의 날들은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이 예상됩니다. 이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안정된 날씨가 지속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다음으로 호남, 영남, 제주 지역의 예보를 살펴보면 이 지역 역시 우산 마크가 없습니다. 4월 24일에는 약간의 구름이 낄 가능성이 있으며 27일과 28일에도 일부 구름이 예상되지만 큰 비는 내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태평양 고기압의 간접적인 영향으로 안정된 대기 상태가 유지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일본 기상청, JMA, 이 최근 발표한 1개월 전망도 참고할 만합니다. 이 전망은 앙상블 평균, Ensemble mean을 기반으로 한 대략적인 예측으로 4월 19일부터 5월 16일까지 약 4주간의 기상 경향을 다룹니다. 1개월 평균이므로 세부적인 날씨 변화보다는 전반적인 기상 패턴을 이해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상층 대기의 500헥토파스칼, HPA, 고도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푸른색과 하늘색으로 표시된 지역은 고도가 낮아 기압이 낮은 기압골, 즉 한기를 동반한 대기 흐름을 나타냅니다. 현재 극소용돌이, polar vortex, 가 분열하여 하나는 시베리아 지역으로 또 하나는 북미 대륙 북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반면 노란색과 오렌지색은 고도가 높아 기압이 높은 고기압 기압능, ridge를 나타냅니다. 고기압 기압능은 북쪽에 차가운 한기가 남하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기압능이 약간 동쪽으로 치우쳐 위치하고 있어 한기를 동반한 기압골이 한두 차례 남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기온 하락이나 날씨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850헥토파스칼, 약 1500m 상공의 기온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홋카이도와 쿠릴 열도 부근에서는 평년보다 2도 이상 높은 기온이 예상됩니다. 이는 상층의 기압능이 따뜻한 공기를 유지하는 영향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노란색으로 표시된 평년보다 12도 높은 기온이 예상됩니다. 1개월 평균으로 12도 높다는 것은 특정 시기에는 이보다 훨씬 더 높은 기온, 즉 이상 고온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예를 들어 남풍이 강하게 유입되는 날에는 30도에 가까운 고온이 관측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상 기압 패턴을 살펴보겠습니다. 북태평양 지역은 고기압이 강하게 발달한 것으로 나타나며 전체적으로 평년보다 기압이 낮은 경향을 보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북쪽에는 기압이 낮은 지역이 형성되어 있으며 저기압의 등압선 패턴이 관측됩니다. 이는 저기압이 우리나라 북쪽을 자주 통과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반면 남쪽에는 태평양 고기압의 등압선이 약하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압 배치는 북쪽의 저기압과 남쪽의 이동성 고기압 또는 태평양 고기압이 자주 교차하는 패턴, 즉 남고북저, 남쪽은 고기압, 북쪽은 저기압, 배치가 빈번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남고북저 배치에서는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부는 바람, 즉 남풍이 우세해집니다. 남풍은 따뜻하고 습한 공기를 우리나라로 가져오며 이는 기온 상승의 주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남풍이 강할 경우 해양성 공기의 유입으로 인해 습도가 높아지고 이는 체감 온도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4월 말에서 5월 초 사이에는 따뜻하고 온화한 날씨가 주를 이루되 간헐적으로 저기압의 통과로 인해 비가 내리거나 기온이 일시적으로 하락하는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